삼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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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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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소가 뭐야?
가야죠.
삼소가 뭐야?
삼겹살 소주야. 아,
아, 뭐야? 아. 어떻게 들어왔어? 낙하산이지 너. 낙하산이지 너.
아, 저 사회생활 잘해가지고.
예, 좋습니다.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와!
민혁 씨 한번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
제가요?
예.
얘한테요?
예. 예. <laughs> 덕담, 덕두더담.
혼자니? 아니야.
들어가니. 아. 뭐야 이거 갑자기.
이상해요.
형원이 손 만졌어요. 강아지 만지듯이 이렇게. 그 형원이 그 단계가 있는데 음식을 일단 전화해서 시키잖아요. 그럼 이십 퍼센트 배가 부르, 부르고 음식이 도착했다 그러면 삼십 퍼센트 부르고 냄새 맡으면 이 또 이십 퍼센트 먹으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남은 거야.
아니, 들어갈 공간이 그만.
너 몇 살이지?
저 삼백칠십, 삼백칠십사요.
나이 많이 먹은 건 알겠는데 버릇이 너무 없다.
예, 예. 야, 나 때는 우유라도 넣어야 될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금방 갖다 드릴게요.
네, 아, 네, 김 작가님. 네, 네, 네. 그걸 네가 왜 먹? 미팅은 잠시만요. 금요일날 시간 되나?
금요일이요?
꺼내놔, 꺼내놔. <laughs> 노란 색깔 뭐야?
삼 분 남았습니다.
그...
뭐 필요한 거 있으십니까?
계속 옆에 앉아있나 원래?
서 있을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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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있나. 사람을 약간 좀 불편하게 하는.
아니요, 아니, 아닙니다. 저 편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하루.
어... 뭐 아니, 없다니까.
필요한 거 있으십니까? 아, 알겠습니다.
야, 근데 마이비데 뭐야? 이거 야, 물티슈 사올 거면 제대로 사지. 마이비데 뭐야?
심지어 유튜브에서는 카페 브이로그라고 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공유하는 브이로그가 엄청 트렌드라고 해요.
어쩌라고, 어쩌라고. 사장님 어디서 많이 뵌 것 같은데 항상 안 맞았던 것 같은데 오늘 되게 잘 맞네요.
뭔가 오늘 둘 다 서로 힘든 일이 있었나요?
그랬나요?
아, 정말.
아, 정말. 네. 오, 안 잡아줘. 그냥 빨리 해.
어, 우린 그런 거 없어.
우린 그런 거 없어. 그렇게 하면 카메라 찍겠니?
붙이라면서요.
붙이면서 이렇게 뒤에 얘기해야 될 거야.
지금 저기 계시잖아요, 감독님.
그래가지고 붙이다가 얘기했잖아.
뭐요? 뭘요?
아, 최대 뭐 어쩌라고.
농구했어요.
키 몇인데?
몇이세요?
칠십구.
저 한 칠십팔 정도 됩니다.
칠십팔?
칠십팔? 가드라고, 가드.
이 인생이네 가드. 이 인생이네 가드.
그러니까.
와, 진짜 이거 하는데 오래 걸린다 얘는 진짜. 그렇게 하면 우리 얼굴이 가려지잖아.
저걸 옆으로 당길 거예요.
다시 또?
네.
와, 나 진짜. 와, 나 진짜.
아!
아니, 어디서부터 잘못했을까 오늘? 그 이름 뭐다? 우쿨렐레?
우쿨렐레는 악기 아니에요?
먹어봐.
드셔보세요.
농약 안 쳤어.
드셔보세요. 그거 서, 사장님이 직접 보여주셔야 돼요.
야, 너 잠깐만 기다려봐.
본인 인증.
형씨.
이거 사장님 거잖아요.
형씨.
사장, 사장님이.
아, 형씨.
아, 저는 못 믿어요. 아, 못 믿어요.
형씨. 봉사활동 점수 없어 그러면.
사장님이 먹는 거 보여. 사장님이 먹는 거
먹지 마. 봉사활동 점수 없어 너는 오늘. 난 뜨양볕에 하루 종일 일하다 그냥 갈 것이야.
아니, 사장님이 먹는 걸 보여주셔야 제가 먹죠. 이거를 사장님 이거 홍보예요. 아, 사장님, 사장님 근데 죄송한데 혹시 이거 좀 좋아 보이는데 바꾸면 안 돼요?
아, 안 돼.
저 열네 살이에요, 사장님. 사장님 일찍 결혼했으면 저 같은 아들뻘한테 지금 뭐 하시는 거냐고요.
야! 열네 살 때는 너 가 그냥. 봉사 좀 받지 마.
네.
갈 거예요, 배울 거예요. 아, 뭐 하는 거지 이게?
어, 몬스타엑스의 메인 보컬 목소리 기현입니다.
아, 지금 목소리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좀 깔아보려고. 아, 지나가 주세요.
아, 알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온 자상한 그런 매력.
자연스러운 자상함? 잘 잤어? 밥 먹었어?
그는 데뷔 초 겸손한 태도로 일관하여 자신이 잘생겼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그러나 연차가 쌓여가면서 본인의 잘생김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게 되었으며 몬베베들에게 잘생겼다는 말, 예쁘다는 말을 자주 표현하는 것이 좋다고 말한다.
전형적인 가스라이팅인데 이게 진짜 가스라이팅. 이게 진짜 가스라이팅.
가스라이팅까지는.
또 요즘 또 유행이지 않습니까? 유행에 또 맞춰서 라떼 선두주자 형원 씨가 한번 네.
예.
한번 돌려주세요.
아, 제가 선두주자. 아, 제가 선두주자였나요?
아, 엄청 라떼 아니에요?
네. 정확해요. 정확해요.
네.
저는 세 가지를 했는데 버디버디를 했었고 초등학생 때.
네. 네. 세이클럽?
어? 너 세이클럽 알아?
안 했어요.
야, 자물쇠 말 안 돼?
어, 말 안 돼.
안 되지.
야, 심장은?
나쁘나 나쁘나. 널 향한 내 마음에 심장이 없어. 나쁘나 나쁘나.
혹시 기현 씨 있잖아요.
네.
네네. 네네.
이 스타일링이라는 거를 할 수 괜찮겠어요?
저는
저는
백화점에서밖에 안 해봤잖아요.
색이 뭐가, 뭐랑 뭐가 잘 어울리는지 사실 몰라요.
제가 지적을 하나 하면 가방이 완전 페일이에요.
네. 음.
지금 여름에, 지금 여름에, <laughs> 지금 여름에.
음.
아, 없어요?
아, 이거 할까 말까 고민해가지고 내려놓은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오케이.
아, 그럼 완벽하네요, 다시.
결정했으면 맵겠죠.
네. 삶이 재미없어.
마탱이가 같다. 마탱이가 같다.
<laughs> 마탱이라니. 전 이렇게.
자, 패션에 대해서 지적하는 건 아니고 내가 소개팅에 나온 여성분을 생각했을 때, 아, 소개받은 남자가 저렇게 입고 왔다.
네. 네.
네. 바로 앞에 있는 커피를 얼굴에 들이부은 다음에 바로 나갑니다.
아, 아니, 아니.
크게 뭐 여러 가지 쓰지 않았고 완전 단조롭게.
네. 아, 근데 열기 전에 제가 한마디만 하면 생각보다 옷 못 입어요.
근데 그렇더라.
저는 항상 말했어요.
네. 저거 봐.
진짜 최악이다, 너.
저는 주제를 생각했어요. 여러분, 레트로잖아요.
네 주제를 알아라야. 네 주제를 알아라야.
복고풍.
형원 씨는 원래 웃는 상인가요?
좋은 질문이다, 이거 진짜.
저요?
아, 아니요.
원래 울상인데 쟤. 음. 원래 울상인데 쟤.
그런 느낌 뭐.
울상, 울상.
진상.
진상. 음. 네, 진상 뭐.
기현 씨가 재미가 없는 편인지.
재미없어요.
이름만 들어도 졸려.
네, 벌써 피곤해.